내 사랑하는 자녀야. 모세는 말을 잘하지 못했단다. 사람들 앞에 서는 걸 두려워했고 자신이 이끄는 자격이 없다고 여러 번 고개를 돌렸지. 하지만 내가 그를 택했단다. 홍해를 가르게 하기 위해, 광야를 걷게 하기 위해, 그리고 내 백성을 구하게 하기 위해. 너도 그렇단다. 나는 너에게 말할 수 없는 사명을 숨겨두었고, 지금은 작고 평범한 일상처럼 보여도 너의 하루하루는 광야를 걷는 모세의 발걸음과 다르지 않단다. 지금 너의 삶이 답답하고 아무리 기도해도 문이 열리지 않는 것 같니? 그건 아직 이집트를 떠나는 중이기 때문이란다. 애굽의 그림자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길이 늘 쉬울 수는 없단다. 모세도 그랬지. 사십 년을 왕궁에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그리고 또 사십 년을 인도자로 살았단다. 사람들이 보기엔 늦은 인생 같았지만 나는 그의 모든 시간을 쓸모없이 흘려보내지 않았단다. 지금 내가 겪는 외로움, 막막한 현실, 그 모든 것도 내가 너를 쓰기 위한 연단임을 믿으렴. 홍해 앞에서 물러서지 마. 내가 너와 함께 바다를 가를 것이다. 반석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의 지팡이에 생명을 담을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너도 깨달을 거야. 너의 인생이 누군가에게는 광야의 등불이 되고 있다는 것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너는 아직 여정 중이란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모세처럼 묵묵히 걷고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하루도 광야를 건너렴. 나는 지금도 너와 함께하고 있다.